자, 119회고요, 벌써. 자, 오늘은 AI 그동안엔 챗 GPT나 아니면 그런 LLM 모델들을 어떻게 잘 뭔가를 데이터를 잘 입력하고 지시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을 것인지 이 내용들이 좀 많이 다뤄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 챗 GPT 같은 그런 모델뿐만 아니라 AI 서비스뿐만 아니라 챗 GPT나 다른 AI와 연동되는 그런 이제 다양한 AI 서비스도 있으니까요. 그 두 가지를 잘 활용해서 실제로 마케터가 마케팅하라는 사람들이 AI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잘 소개한 책입니다. 이 책은 책 표지에서도 보시다시피 이제 다양한 도구들의 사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 도구를 사용하는 자세한 안내법이 나와 있다기보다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프로젝트로 수행해 나가는 예시를, 사례를 들어 보임으로써 사람들이 좀 참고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놓은 부분이 좋았고요. 자, 소개를 좀 이어서 가자면 이 저자는 본명은 모르겠는데 최프로라는 분이고요. 지금 브런치에도 글을 계속 많이 작성을 해서 발행하고 계시고 이분의 약력을 보면 스타트업 창업 이후 계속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 종사했고 대행사 근무하고 하여튼 마케팅과 관련한 업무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주로 글을 쓰고 강의하고 특히 최근에는 AI 도구들을 활용해서 마케터들, 그리고 이 책이 꼭 마케터만을 위한 책이라기보다는 마케터와 혼자서 모든 업무를 다 해야 되는 1인 기업, 1인 창업가 분들에도 해당이 될 수 있는 책 같은데요. 그래서 마케터나 1인 기업 그리고 작은 브랜드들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AI를 활용하는 방법을 다양한 측면에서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프로젝트 아까 예시를 들어서 잘 표현을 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발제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사례를 다 여기다 옮기는 것도 좀 적절치 않고, 그래서 주로 키워드나 메인 주제 형태로 좀 발제를 했고요. 그리고 필요시에는 일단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몇 가지 서비스들은 잠깐 보여주는 시간도 가져볼까 합니다. 그리고 저자의 노션 사이트에서 책 업데이트 내용들을 제공하는데 여기 제가 단축 주소로 만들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따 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getSocial 하여튼 제 단축 주소 링크고요. getso 링크 북톡방이니까 BT 119회 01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노션의 이 저자의 노션 아카이브 사이트로 이동하니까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책에 대해서 발제를 드리면 총 6개의 챕터 나와 있는데, 다른 책 같은 경우는 보통 1부, 2부 이렇게 6부까지 나와 있는 거죠. 여기는 1장, 2장, 장으로 표시를 했는데 실제로 1장과 2장은 전반적인 트렌드나 개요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스킵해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발제 과정에서 그냥 간단하게 언급 정도만 해드릴 거고, 본격적으로 3장에서 6장까지 AI를 활용해서 기획하는 거, 글쓰기, 디자인하기, 나만의 비즈니스 만들기, 이렇게 3, 4, 5, 6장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장은 간단하게 키워드 정도로만 짚고 갈게요. 자, 1장은 AI 시대의 일과 마케팅. 전통적인 마케팅과 요즘 마케팅은 뭐가 차이가 나느냐? 이 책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은 제가 생략을 했고 그냥 키워드 정도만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즘 마케팅은 제품이 아니라 컨셉을 판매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컨셉을 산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마 예전에 제가 프라이탁 같은 경우는 은종성 대표님이 지은 이제 공간, 감성 그런 마케팅 관련된 부분에서 소개도 해드린 것 같은데, 재활용 제품, 재활용 소재들을 가지고 고가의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거죠. 그러니까 재활용 도구를, 소재들을 활용해서 만들었으면 가격이 저렴해야 되는데 오히려 굉장히 이렇게 재활용해서 부가가치를 높이는 이런 컨셉으로 굉장히 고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새는 돈줄이라는 말도 많이 아시죠? 특히 어떤 선행을 한 그런 매장 사장님들에게 사람들이 갖고 저런 집은 돈줄을 내줘야 됩니다. 이거 혼줄에 이게 반대말이죠. 돈줄을 내줘야 된다고 해서 막 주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주문도 안 하고 돈을 붙여준다든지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그만큼 예전처럼 제품과 특징을 가지고 판매를 한 것이 아니라 어떤 컨셉, 그리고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공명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어서 사람들은 제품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사람들이 공감해야지 제품을 구매하고 고객이 되는 게 요즘의 마케팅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그 라이프스타일이란 말도 굉장히 유행을 하죠. 그래서 그쵸. 단순히 제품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커뮤니티를 구축을 해야 되고, 이 책에서 사례를 든 이제 트레발이라는 독서 모임이죠.
책 독서 모임에 월 3개월 가는데 몇십만 원씩 주고 독서 모임에 참여를 굳이 해야 되느냐? 예. 근데 거기는 요새 ritual이라는 말로 단어로 표현을 하던데 규칙적으로 뭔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강제적으로 시간을 내서 할 수 있는 약간 더 챌린지 같은 그런 개념이죠. 이렇게 수행을 함으로써 요거를 하나의 어떤 컨셉으로 본다는 거예요. 자, 다음에는 뭐 가치의 이동, 생성에 대해서 나오는데 젠슨 황 그 엔비디아 CEO의 이 말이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많이 들었던 이야기도 하지만 AI가 일자리를 뺏는 게 아니라 AI를 잘 다루는 사람이 일자리를 뺏는다. 처음에는 이게 막연한 얘기라고 받아들였을 수 있지만 최근엔 주위에 봐도 이제는 AI로 할 일도 굉장히 많고 AI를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그 높은 생산성을 가지고 뭐 일을 하더라. 그래서 굉장히 위기감을 느낀다. 이런 얘기도 주변에서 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챗 2장에서는 챗 GPT, 오픈 AI와 챗 GPT가 어떻게 탄생을 해서 어떻게 점점 발전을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제 multimodal 그리고 custom GPT인 GPTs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있고요. 빅 테크, 큰 회사들도 뭐 구글, 네이버, 어도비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내용을 시간 나시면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3장입니다. AI로 기획하기. 3장은 기획하기, 4장이 기획하기, 글쓰기, 그 다음에 디자인하기, 비즈니스 만들기. 이렇게 네 가지죠. 요 네 챕터가 중요하고요. 첫 번째가 기획하기입니다. 기획하기에서는 몇 가지 도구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기획을 할 때 이제 기획하기 측면에서 보면 저자가 AI 관련된 도구 교육들을 많이 하는데 AI를 활용해서 사업 계획, 비즈니스 플랜 만들기 교육을 하는데 10분 동안 직접 만드는 그런 실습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사업 계획을 만드는데도 이 챗GPT를 사용해서 AI 도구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러 가지 뭐 설문, 저기 좋은 기획의 3요소는 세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자료조사, 그리고 소비자 분석, 소비자 인사이트를 구하는 거, 그다음에 설득력 있게 기획안을 만들어내는 거. 요 세 가지를 좋은 기획의 3요소라고 보고 이 세 가지를 수행하는 AI를 도구를 활용해서 이 세 가지를 하는 방법들을 이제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로 자료조사한다는 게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모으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아이디어를 모으는 것까지 포함을 하죠. 그래서 ideation 팀 세팅하기, 즉 AI 도구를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모으고 데이터를 취합하는 그런 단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는 뭐 SWOT 분석을 하게 되면 나오잖아요. 외부 요인과 내부 역량을 감안해가지고 위기와 뭐 위험 요인을 감안해서 어떤 전략을 실행했는지 SWOT 분석도 많이 아실 텐데, 그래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대부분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내부 데이터, 즉 회사의 내부 자료, 그리고 외부 데이터는 트렌드, 경쟁 상황인데, 우리가 주로 AI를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구하는 데는 사실 외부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 케이스겠죠. 그래서 외부 데이터를 수집을 할 때도 지금은 언제든지 뭐 구글이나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해서 데이터를 찾을 수 있지만, 막상 검색을 해서 결과를 찾으려고 하면 쉽게 또 찾아지지가 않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AI 도구를 활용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도 설명을 합니다.